소소이지 캡슐 과탄산소다 표백제는 정말 놀라운 제품입니다. 기존의 가루형 과탄산소다와 비교했을 때 사용이 간편하고 위생적이라 많은 주부님들이 만족하고 계십니다. 캡슐형으로 되어 있어 한 알만 꺼내서 세탁기에 넣으면 끝! 이제는 계량할 필요도 없고 가루가 날리는 걱정도 없답니다. 특히 이 제품은 얼룩 제거에 뛰어난 효과를 보여주어 흰옷이나 수건이 깨끗하게 되살아나는 느낌이에요. 세탁 후에는 상쾌한 향까지 남아 기분 좋은 세탁을 도와줍니다. 또한 친환경 성분으로 안전하게 사용할 수 있어 아이 옷에도 안심하고 쓸 수 있다는 점이 큰 장점입니다. 사용 후에는 세탁 시간이 단축되고 효율성이 높아져 집안일이 훨씬 수월해졌다는 의견이 많아요. 여러모로 뛰어난 성능과 편리함을 갖춘 소소이지 캡슐 과탄산소다 표백제는 주부님들에게 강력 추천할 만한 제품입니다.